드디어 클린스만 감독의 경질을 정몽규 회장이 나와서 발표를 했습니다. 이제 그동안 정몽규 회장이 어쨌든 앞으로 나와서 말한 게 없었는데 드디어 이제 클린스만 감독의 경질은 본인이 나와서 얘기를 했어요. 어, 정몽규 회장이 이번 카타르 아시안컵에서 기대에 미치지 못한, 못한 모습으로 축구팬, 축구인들을 비롯한 많은 국민께 큰 실망을 드려 대단히 송구스럽다. 그리고 축구대표팀을 운영하는 조직의 수장으로서 나와 협회에 가해지는 질책을 겸허히 받아들이면서 사과를 드립니다. 그리고 협회는 이제 아시안컵을 마치고 여러 가지 평가를 진행을 하고 의견을 나눴습니다. 그래서 감독에 대한 평가를 중점적으로 논의했는데 이제 감독 교체를 결국에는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뭐 여러 부분에서 노력과 리더십을 보여주지 못했고, 그리고 축구대표팀은 국민적 관심과 지지를 얻어서 에너지를 국민들께 돌려드려야 된다. 그래서 클린스만 감독은 이제 그 기대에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이 차 예선에서 사령탑을 교체하기로 했다. 뭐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빠진 부분이 뭐냐면 클린스만 감독의 경질을 이야기할 때 빠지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뭐냐? 본인이 클린스만 감독을 데려왔기 때문에 미안하다, 혹은 나의 책임이다 라는 반성의 이야기가 있었어야 돼요. 그런데 정몽규 회장은 오늘 인터뷰를 쭉 보잖아요. 본인의 책임은 없습니다. 이게 우리가 열받는 부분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정몽규 회장이 본인이 나와서 클린스만 감독의 경질까지 얘기를 했는데 비판을 받는 걸 왜 비판을 받는지 생각을 좀 해봐야 돼요. 여러 질문이 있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을 선임한 건 축구협회고 최종 결정자는 회장이었습니다. 책임은 어떻게 질 것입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종합적인 책임은 협회와 나에게 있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그 원인에 대한 평가는 조금 더 자세히 해서 대책을 세우기로 하겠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짧게 답변을 했는데요. 약간 두루뭉술하게 얘기를 했어요. 어떻게 책임을 질 건지 이 얘기는 절대 안 합니다. 그냥 되게 상투적인 말이잖아요. 우리 축구협회와 저에게 책임을 통감합니다. 이것도 보세요. 위약금 문제가 큰데 어떻게 재원을 마련할 거냐. 뭐 백억인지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크잖아요, 위약금이. 근데 감독의 해지 관련 사항은 변호사랑 상의를 해봐야 되는데 일단 금전적인 문제가 생각, 생기면 회장으로서 기여할 수 있는 점이 무엇인지 논의해보겠다. 또 이제 약간 뭐 피하는 거죠. 물론 이제 뭐 여기서 본인이 얼마를 쾌척하겠습니다. <laughs> 얼마를 내겠습니다. 뭐 이렇게는 말을 못하겠지만 어쨌든 이것도 본인이 책임을 지겠습니다. 이런 게 아니라 한번 논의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요. 그리고 이게 오늘 가장 큰 문제입니다. 어떤 거냐? 사퇴할 의향은 정말 없습니까? 다시 물어봤어요. 그리고 사선 연임 도전 계획은 있는 거냐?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일단은 클린스만 감독 선임 과정에 대해서 여러 오해가 있습니다. 어떤 오해가 있느냐? 벤투 감독 선임 때와 같이 우리는 똑같은 프로세스로 진행했습니다. 이거 거짓말입니다. 똑같은 프로세스로 진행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똑같은 프로세스로 진행했고 벤투 감독의 경우에도 일 순위, 이 순위 후보가 답을 미루거나 거절해서 계속 내려온 거다. 클린스만 감독을 선임할 때도 육십일 명에서 스물세 명으로 좁혀지다가 밀러 위원장이 최종 후보 다섯 명의 우선순위를 정했고요. 여기서 이제 인터뷰를 하다가 클린스만 감독을 최종적으로 낙점을 했다라고 했어요. 근데 이거는 축구를 아시는 분들은 지금 알고 있죠. 얼마나 이게 거짓말인지를 우리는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벤투 감독을 선임할 때의 프로세스는 전력강화위원회가 감독을 평가를 하고 선임할 수 있는 권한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전력강화위원회가 그런 권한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정몽규 회장이 이 권한을 없앴어요. 본인이 없앴어요. 국가대표팀 전력강화위원회, 이게 축구협회 규정인데요. 국가대표 전력강화위원회는 남녀 국가대표팀과 십오 세 이상 연령별 대표팀의 관리를 목적으로 설치를 합니다. 지도자의 선임과 해임, 재계약 관련 업무에 실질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어떤 변화가 있었냐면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삼일에 개정이 됐어요. 국가대표 전력강화위원회는 남녀 국가대표와 십팔 세 이상 연령별 대표팀 운영에 대한 관리가 아니라요. 여기가 바뀌었죠. 관리가 아니라 조언 및 자문을 목적으로 설치한다. 조언과 자문을 구하는 기관으로 바뀌었어요. 왜 이렇게 바뀌었냐면 벤투 감독을 선임했을 때 김판곤 위원장의 힘이 컸습니다. 국가대표팀 전략강화위원회 위원장으로서, 감독 선임 위원장으로서 감독을 선임할 때 감독을 이러이러이러한 기준으로 평가를 하고요. 이러이러한 기준으로 선임을 할 수 있는 권한이 있으니까 김판곤 위원장이 힘이 셌어요. 그래서 지난 아시안컵이 끝난 다음에는 김판곤 위원장이 본인이 직접 전력강화위원회를 주도해서 아시안컵을 평가를 했고요. 평가를 한 다음에 벤투 감독과 만나서 계속 회의를 하면서 이런 것들이 부족합니다. 이런 것들이 어, 조금 더 필요합니다. 그래서 정몽규 회, 회장이 아니라 지난번에는 김판곤 위원장이 발표를 했어요. 뭐라고 발표를 했냐면 아시안컵을 끝나고 나서 벤투 감독을 월드컵 때까지 믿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라고 김판곤 위원장이 발표를 해요. 권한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번에 클린스만 감독을 선임할 때는요. 똑같은 프로세스가 아닙니다. 본인이 클린스만 감독을 선호를 했고요. 그래서 전력강화위원회가 클린스만 감독을 평가를 하지 않고 선임을 했어요. 그 클린스만 감독 선임 당시에 밀러 위원장이 위원회를 소집을 했습니다. 당일 공지를 했고요. 위원회 위원들이 갔더니 그 자리에서 클린스만 감독을 선임했다고 통보를 합니다. 그래서 위원들이 당황을 했다. 밀러 위원장은 권한이 없었습니다. 밀러 위원장이 직접 나는 권한이 없다고 했고 위에서 정한 감독을 그대로 통보를 할 수밖에 없다 라고 위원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밀러 위원장도 힘이 없었고요. 전력강화위원회의 위원들도 힘이 없었고 심지어 클린스만을 평가를 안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벤투 감독을 선임할 때랑 어떻게 이게 똑같아요. 이거는 오늘 정몽규 회장이 본인의 책임을 지지 않으려고 거짓말을 한 겁니다. 다 이어지는 거예요. 뭐냐면 클린스만 감독에 대한 평가가 제대로 안 되니까 여기서부터 문제가 나옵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원래 이런 감독이에요. 우리만 특별하게 뭐 한국을 정말 미워해서 한국을 무시해서 클린스만 감독이 지금 경질되기 전에 인스타 팔로워도 막 다 끊었거든요. 한국 인스타 팔로워 끊고 K리그 인스타 팔로워 끊고 그랬어요. 그런데 한국만 이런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은 원래 그랬어요. 독일 대표팀, 미국 대표팀 맡을 때마다 왜 팬들을 무시하냐. 미국 대표팀에서도 이미 그 미국 대표팀 경질될 때 기사가 있어요. 클린스만 감독이 골드컵에서 실패를 경험한 다음에 미국 사람들이 나의 방식을 이해하지 못한다. 어, 미국은 축구 시장이 아직은 덜 크기 때문에 나의 방식을 이해하려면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다. 이런 인터뷰를 했어요. 다르지 않아요. 그리고 미국 대표팀 맡았을 때, 독일 대표팀 맡았을 때 다 똑같이 지적됐던 부분이 전술의 중원 싸움 잘 안 되는 거, 중원을 거쳐가지 않는 거, 어, 세부 전술이 부족하다는 거, 이런 거 똑같이 나왔어요. 그런데 우리가 전력강화위원회가 이렇게 힘을 잃고 정몽규 회장이 본인의 선호에 의해서 감독을 선임하고 전력강화위원회를 거치지 않다 보니까 감독을 선임할 때 잘 모르고 데려왔어요. 이거는 너무 명확해요. 클린스만 감독의 선임을 이제 할 때 정몽규 회장이 본인이 직접 전력강화위원회를 거치지 않고 클린스만 감독을 직접 데려왔는데 밀러 위원장을 어제부터 약간 범인로, 범인으로 몰고 가고 있거든요. 근데 밀러가 어떤 얘기를 했냐면 독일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클린스만 감독의 선임 내가 관여하지 않았다. 나 혼자서 클린스만 감독과 계약한 게 아니다. 한국에서는 결정권자들이 회장을 비롯해서 마지막 선택을 한다. 나는 그냥 테크니컬 디렉터다. 나는 그냥 감독들의 프로필만 모으는 사람이고 평가를 하는 건 회장의 몫이었다. 이렇게 밀러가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정몽규 회장은 오늘 보시면 어, 밀러가 뭐 선임을 이렇게 해서 어, 밀러에 의해서 어제도 그렇게 나왔죠. 그리고 이 밀러 위원장이 힘이 없다는 건 우리가 아까 기사도 봤지만 삼십 분 전에 <laughs> 밀러 위원장이 와서 본인은 별다른 권한이 없고 어, 위에서 이제 선택한 감독을 통보를 합니다. 그런 걸 생각을 해보면 뭐 밀러 위원장이 잘했다 못했다 이거를 떠나서 이런 일련의 사태가 다 정몽규 회장이 책임을 져야 되는 사태인 거죠. 그런데 오늘 정몽규 회장은 뭐 아까 그 클린스만 감독의 선임 과정 내 책임입니다. 이런 거 단 한 번도 없고요. 오해가 있었습니다. 벤투 감독하고 똑같았어요. 전력강화위원회를 거쳐서 선임을 했는데 이렇게 클린스만 감독이 못한다는 건 전력강화위원회가 감독을 제대로 선임을 못한 거예요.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게 이 정몽규 회장이 이 정도로 책임감 없이 하고 있다는 게 사실은 정말 뭐 충격적이고요. 클린스만 감독이 어제 뭐라고 했냐면 왜 한국에 돌아가서 대회를 분석하겠다고 카타르에서는 이렇게 얘기해놓고 귀국하자마자 하루 만에 미국으로 왜 갔냐? 라고 물어보니까 가족도 보고 싶고 대회 중에 스트레스도 쌓였는데 정몽규 회장이 허락을 해줘서 미국에 갔습니다. 라고 했어요. 클린스만 감독이. 정몽규 회장이 허락을 해서 미국에 갔다. 이 뜻은 클린스만 감독의 이 해외 체류 이런 것들을 정몽규 회장이 지속해서 허락을 해주고 있었다는 얘기죠, 사실상. 그런데 정작 우리 축구협회 내부에 있는 사람들은 클린스만 감독이 언제 오는지 언제 나갔는지 제대로 파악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몽규 회장만 알고 있고 정몽규 회장은 이걸 또 허락해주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클린스만 감독을 경질할 때 나왔던 얘기들이 뭐 여러 개 있었죠. 책임감 없어. 왜 우리 K리그를 안 보고 해외에만 있어. 해외에서 클린스만 감독이 K리그 선수들을 스카우트 프로그램을 통해서 본대요. 비판 많이 받았잖아요. 이 비판이 클린스만 감독은 문제라고 생각을 안 해요. 왜냐? 축구협회랑 정몽규 회장이랑 이야기가 다 되어 있으니까. 아니 나는 정몽규 회장이 그렇게 해도 된다고 해서 하는 건데 왜 나한테 이렇게 문제를 삼냐? 인터뷰를 그렇게 했죠. 클린스만 감독도 계속. 그런 걸 생각하면 이거는 정몽규 회장이 클린스만 감독이 이렇게 불성실한 태도를 할 수 있게끔 환경을 만들어준 거고 K리그 선수들을 보지 않아도 될 만한 환경을 만들어줬던 거예요. 어, 이거는 정몽규 회장의 책임이 아니겠어요? 이거 본인의 책임이에요. 근데 본인의 책임이라는 것을 저는 지금 인지를 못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런 인지를 안 하니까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앞으로 나와서 인터뷰를 안 했죠. 그런 부분에서 우리 축구 팬들을 기만하는 인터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선수단 갈등, 그러니까 이강인과 손흥민의 갈등은 어떻게 수습할 겁니까? 했더니 뭐라고 하냐면 대표팀에서 종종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선수들이 예민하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고 시시비비를 따지지 말아주세요. 언론과 축구를 사랑하는 팬분들 도와주세요. 근데 지금 이 상황을 누가 만들었느냐? 축구협회가 만들었습니다. 축구협회가 이 사태를 더 부추겼어요. 왜 부추겼냐? 어제 황보관 그 위원장이 뭐라고 했냐면 보는 눈이 많았었기 때문에 우리가 빨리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그게 축구협회의 입장이잖아요. 그런데 빨리 인정을 한 다음에 일단 빨리 인정한 것도 열이 받죠. 왜냐? 정몽규 회장은 요르단전 패배 이후에 팔 일 동안 침묵했는데 이강인과 손흥민의 갈등은 두 시간 만에 인정을 했어요. 축구협회가. 이것부터 화가 나고, 두 번째는 인정을 한 다음에 여러 언론에서, 언론들이 뭘 직접 봤겠어요. 사실 기자분들도 직접 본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뭐 주먹질을 했다, 아니다, 주먹질까지는 안 했다, 멱살을 잡았다 등등 시작해서 기자분들이 건너 건너 듣는 거니까, 기자분들도 사실은 건너 듣는 거라서 정확하게 모르니까 상상력이 계속 들어가요. 상상력이. 뭐 이강인이 평소에 아, 나는 뭐 어, 대표팀 언제든 그만둘 수 있어, 뭐 이런 이야기를 했다부터 시작해서 계속 와전이 되고 본인들이 인정을 했으니까, 아, 인정을 했으니까 사실이구나. 그 다음에 막 후속, 후속 취재를 하면서 상상력이 더해집니다. 그러면 본인들이 인정을 했으면 빨리 수습을 해야죠. 오늘 이야기한 것처럼 혹은 어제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가 그걸 인정했지만 떠도는 사실은 거짓말입니다. 아직 그건 이제 믿지 말아주세요. 우리가 조금 더 파악을 해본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했으면 그저께부터 이강인이 뭐 주먹질을 했으니까 이강인은 이미 대표팀에서 무조건 제외되어야 되는 아주 나쁜 선수, 그냥 못 박아버리고 <laughs> 어, 손흥민은 선수단을 관리를 제대로 못한 부족한 리더십, 이게 확정이 되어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축구협회가 본인들이 빨리 인정을 했으면 이제 아주 안 좋은 얘기들이 계속 살이 붙어갈 때 살 붙이지 말아주세요. 우리가 이거를 파악을 해볼게요. 어, 선수들을 위해서 너무 이거 살 붙이지 마시고요. 더 파악을 한 다음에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정을 하고 수습을 했으면 되는데 수습을 늦게 했잖아요. 그래놓고 이제 와서야 언론과 축구를 사랑하는 팬분들 도와주십시오. 시시비비를 더 이상 따지지 말아주십시오. 본인들이 빨리 안 해놓고 어, 이것도 본인들 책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모든 문제들은 본인들이 문제라는 생각을 좀 해야 돼요. 이 축구협회나 협회 임원들이나 정몽규 회장까지 모든 이 축구협회 내부에 있는 특히나 결정을 하는 사람들, 결정권자들은 본인들의 책임이라는 걸 알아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모르는 것 같고요. 그런 얘기도 안 합니다. 사실. 얘기를 안 하잖아요. 우리의 책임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책임지겠습니다. 사퇴할 건가요? 뭐 책임을 통감합니다. 두루뭉술하게 얘기만 하고 있고, 그리고 뭐 배경에는 밀러 위원장이 선임을 했습니다. 우리는 벤투 감독을 선임할 때랑 똑같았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정몽규 회장이 계속 본인의 책임은 한 번도 얘기를 안 하거든요. 그리고 뭐 임원회의, 전력강화위원회 여기서도 클린스만 감독 얘기만 하지 정몽규 회장에 대한 이야기는 안 해요. 그러니까 축구협회 내부에 있는 그 뭐 임원회의나 이런 데서도 정몽규 회장이 제대로 하고 있는지 이런 비판을 해봐라. 예, 그리고 본인들이 지금 축구협회를 잘 운영하지 못하고 있다는 걸 한번 고민을 좀 해보는 시간을 갖고 본인들이 축구팬들한테 미안하다는 그런 얘기라도 좀 하고 자기 반성의 시간을 갖는 게 먼저지, 어, 이런 책임들을 클린스만이 못해서 국민들의 기대에 못 미치는 이 나쁜 클린스만 경질, 이 클린스만을 선임하는데 영향을 줬던 밀러 위원장 경질, 이러지 말고 본인들이 클린스만 감독 데려온 거고 본인들이 이 밀러 위원장을 무기력하게 만들었으니까, 그러니까 본인들의 문제를 다른 사람한테 돌리지 말고 본인들의 이제 문제를 좀 받아들이고, 그리고 클린스만 감독이 경질을 했다고 해서 끝이 아니에요. 왜 그러냐? 클린스만 감독이 경질을 했는데 클린스만을 선임할 때의 프로세스, 허접한 그 시스템이 그냥 그대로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그러니까 어차피 똑같은 사람이 또 감독을 데려오는 거잖아요. 이러면 클린스만 투예요. 클린스만 원은 끝났고 클린스만 투를 데려오는 거예요. 똑같은 사람이 또 데려오는데 제대로 된 평가가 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는 클린스만 감독을 경질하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어, 정몽규 회장 및 축구협회 내부의 이런 시스템, 임원들, 이런 사람들이 같이 나가야 거기서부터 우리가 다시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정몽규 회장의 이 인터뷰는 클린스만 감독도 어제 손흥민과 이강인 탓을 했잖아요. 손흥민과 이강인 때문에 요르단전을 망쳤다. 본인이 책임지는 게 아니라 본인이 관리해야 되는 선수들한테 책임을 물었거든요. 똑같아요. 정몽규 회장도 본인이 책임을 져야 되는데 밑에 있는 본인이 관리하는 클린스만과 뮬러 위원장에게 책임을 묻고 있습니다. 똑같은 일이에요. 그러니까 정몽규 회장도 어, 비겁하게 이런 본인의 책임을 피하려고 하지 말고 다른 사람한테 넘기려고 하지 말고 본인이 책임을 질 수 있는 리더 같은 모습을 마지막이나마 보여주길 바란다.